안녕하세요. 미즈노 프로 스태프 전지원 프로입니다. 오늘은 저희 백을 최초 공개 한번 해볼 건데요. 우선 아이언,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즈노를 선택한 제일 큰 이유인데 JPX919라는 클럽인데요. 이 채는 일단 처음 디자인 봤을 때부터 그냥 정말 마음에 드는 클럽이었고, 치는 순간 아, 이거는 더 좋아질 수가 없다, 이보다 더 좋을 순 없다 라는 클럽입니다. 진짜 손맛도 너무 좋고요. 탄도도 너무 잘 나오고 그냥 제가 제일 좋아하는 미즈노 클럽이고요. 제가 지금 4번 아이언 대신 사용하고 있는 MP Fly High라는 4번 드라이빙 아이언인데요. 이거는 저 ST200X 5번 하이브리드와 지금 같이 사용하고 있는 클럽인데, 제가 이 두 개를 백에 꽂고 다니는 이유는요, 제가 미국 투어를 뛰면서 여러 가지 코스를 지금 치고 있는데 산악 지형도 있고 평평한 지형도 있기 때문에 좀 그 코스의 형태에 따라서 이게 제가 선택할 수 있게끔 이게 두 가지를 백에 넣어놨고요. 그리고 이제 T20이라는 웨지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구성은 50도, 56도, 60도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고요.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어요. 왜 60도를 쓰는지에 대해서. 근데 미국에 있다 보면은 이게 높은 샷을 구사해야 될 경우도 굉장히 많고 벙커샷도 조금 더 쉽게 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60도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ST200 시리즈로 이렇게 넘어와서 지금 ST200X 하이브리드 4번, 5번과 ST200 3번 우드를 사용하고 있어요. 이 모든 ST 시리즈의 장점이 뭐냐면 일단은 타구감도 굉장히 좋고요. 저는 이 쉐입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일단은 어드레스 잡을 때 느낌도 너무 좋고 그냥 전체적으로 굉장히 제가 만족하고 잘 사용하고 있는 클럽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 저의 최애템 ST200G 드라이버 클럽인데요. 제가 드라이버를 선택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방향성과 비거리, 그리고 스핀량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. 제가 사실 좀 스핀량 때문에 고민이 굉장히 많았는데 이번에 ST200G 클럽을 사용을 하면서 좀 스핀량도 많이 낮아지고 평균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롤도 더 생기면서 비거리도 좀 늘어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클럽입니다. 그럼 여기까지 제 백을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